그 예비초등 들어가신 어머니들한테 교과서 이렇게 잘라서 보여드렸어요. 교과서 요 부분. 요거는 그 선생, 교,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사용하시는 교사용 지도서예요. 요 내용을 다 보시라는 건 아니고요. 보시면 일, 이 학년군, 삼, 사 학년군, 오, 육 학년군 이렇게 두 학년씩으로 묶여 있어요. 그래서 일 학년에 끝내야 되는 것 이게 아니라 일, 이 학년에 합쳐서 요 정도는 수학에서 마무리해야 한다. 삼, 사 학년은 요 정도는 마무리해야 된다. 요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요거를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 일, 이 학년 거를 보시면 일, 이 학년에서는 그 두 자릿수의 범위에서 덧셈과 뺄셈까지 나와요. 이 학년까지 끝내야 되는 게 이 정도니까 만약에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가기 전에 이미 두 자릿수 더하기 뭐 한 자리를 해낸다. 그럼 굉장히 많은 진도를 이미 나가신 거예요. 연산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세 자리 더하기 두 자리 못한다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시기에는. 이 학년이 끝나는 시점에 두 자릿수 더하기 두 자릿수, 두 자릿수 빼기 두 자릿수까지 하시면 그 초등학교에서 요구하시는 것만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곱셈은 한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곱셈. 그러니까 구구단까지를 마무리하는 게 이 학년의 목표예요. 그리고 이제 그 도형 단원에서는 사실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그냥 그 모양 보고 어떤 모양이랑 닮았는지 아는 거, 요 정도까지만 바라고 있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이 시각과 시간, 이제 시각과 시각의 사이가 시간이다. 그런 개념들 조금 어려워하고요. 그 일, 이 학년 때는 실제로 측정해보고 뭐 달아보고 이런 활동들이 굉장히 주를 이루어야 되는 시기예요. 저희로 말하면 많은 교구들을 만져봐야 되는 시기인 거죠. 그리고 식을 만들고 규칙을 찾고 요게까지가 일, 이 학년에 하는 거고요. 삼, 사 학년에 보시면 큰 수, 이제 만 이상의 수를 이해하고 분수랑 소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삼, 사 학년이 되면 이제 삼각형, 사각형, 원 뭐 이런 거, 육, 그 육각형 이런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렇게 도형에서 아시면 되고, 그 여기 초등학교 거기 보시면 세 번째 여기 어, 양에 대한 어림과 측정을 통해 양감을 기른다 그랬잖아요. 이 어림하는 부분들을 아이들도 되게 어려워하고 어머니들도 조금 난감해 하시는 부분이에요. 요 어림하는 부분이 생각보다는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요것들을 알아야지 나중에 이제 큰 수랑 큰 수를 곱했을 때 대략 어느 정도의 범위가 나온다, 요런 것들을 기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삼, 사 학년이 되면 규칙을 찾아서 설명을 해야 돼요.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일, 이 학년 때는 규칙에 대한 그 서술형 문제에 대해서 풀이 과정을 정확하게 적지 못한다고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물론 연습은 우리랑 같이 해야 하지만 일, 이 학년 때는 그 정도의 수준을 요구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삼, 사 학년이 되면 설명하는 것들이 나오고요. 밑에 보시면 문제 해결 과정도 설명할 수 있다. 삼, 사 학년에서는 그 부분들을 하셔야 된다. 그렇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일 학년에서는요, 연산이 나오는데 연산은 아이들 대부분 잘해요. 그런데 이제 잘 못하는 애들은 크게 없어요. <laughs> 근데 이 연산은 이 값보다 이 의미를 찾는 연습을 꼭 하셔야 해요. 여기 위에 보시면, 어, 잠시만요. 어. 십사 빼기 구를 어떻게 계산했는지 이야기해 보시오. 요렇게만 보면 뭘 물어보는지 잘 모르겠죠. 자, 요 밑에 있는 질문도 같이 보여드려요. 십삼 빼기 사는 어떻게 계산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여기 보시면 계란판 한 판에 다 바둑알을 넣고 바깥에 네 개가 있잖아요. 그런데 십사 빼기 구에서는 바깥에 있는 애들부터 제거해 나간 거예요. 그리고 밑에 거 십삼 빼기 사에서는 일단 그 계란판에 있는 걸 먼저 덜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바깥에 이미 나와 있는 바둑알이랑 더하는 방식이에요. 어머니들은 대체적으로 그 위의 방식을 많이 선호하세요. 그런데 저한테 이제 요리수 배우고 했던 친구들은 보수가 굉장히 익숙해요. 십의 보수. 그래가지고 십삼을 십이랑 삼으로 분류한 다음에 십에서 사를 먼저 빼요. 얘네들이 십에서 사를 먼저 빼는 거는 그 육, 사, 십 이 보수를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게 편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걸 뺀 다음에 보수 남은 육에다가 남아있던 삼을 더해서 값을 구해요. 요런 방식들이 있으니까 요런 것들을 문제 해결 과정을 말로 계속 얘기해요. 이제 엄마 손가락 빌려주잖아요. 처음에 십사 빼기 구를 한다고 치면 애들이 열 개 가지고 모자라니까 이제 엄마 손가락 네 개를 빌려줘요. 그럼 위에 거는 엄마 손가락부터 접어간 거죠. 밑에 거는 친구 손가락 먼저 접은 거예요. 그렇게 설명하면서 이런 둘 차이가 있으므로 같이 공부하면 더 좋다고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도형 단원인데 이거 수학 교과서거든요. 재미있는 이야기를 만들어 보시오 하잖아요. 수학 교과서에서도 그 수학적 상황을 가지고 여러 가지 상황을 가지고 이야기 만드는 활동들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또 연산에 대해서 이 목동이 처음에 수가 없을 때는 이 목동이 깨마귀, 남아귀 친구랑 깨마귀랑 얘네들이 어떻게 수를 표현하는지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끔 다루는 문제들을 교과서에서 나오고 있어요. 어떤 방식으로 나타내면 좋을지. 저는 요거 할 때 그 그, 그 로마 숫자도 보여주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떤 수를 썼는지 그냥 살짝 소개만 해요. 이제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하면 좋을지. 이 학년이 되면 이 학년 아이들이 가장 처음 <laughs> 겪는 그 고비죠. 다양한 방법 덧셈 뺄셈 하기가 나오거든요. 어, 다양한 박, 방법으로 덧셈 뺄셈 하기 나오는데 제일 처음에 보시면 여기도 음, 어림해 보시오가 나와요. 어림해 보시오. 어림해 보시오가 제일 먼저 나와서 얼마쯤 되는지 먼저 양으로 익힌 다음에 연산에 들어가게끔 그렇게 교과서에서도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아이들이 진짜 많이 어려워해요. 그래서 다행히 여기 뺄셈도 있고 요리수에서 굉장히 간략하게 잘 정리해가지고 이제 그 보, 보충 자료로 나와서 이렇게 소개해 주셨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름을 붙여요. 방법마다. 방법마다 이름을 붙여가지고 순서대로 더하기, 뒷수 가르기, 앞수 가르기, 그 다음에 같은 자릿수끼리 더하기, 그 다음에 요 뒤에 보면은 이제 몇십 빼기 몇으로 생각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그냥 줬다 뺏기, 앞수에다가 줬다 뺏기, 뒷수에다 줬다 뺏기 이렇게 얘기하면 아이들이 더 재미있어 하면서 잘 알아듣더라고요. 빼기도 마찬가지로 각 방법마다 좀 이름을 붙여주면 아이들이랑 우리가 좋아하는 이름을 붙여주면 아이들이 제일 좋아요. 여기서 요런 단어는 어려워했던 문제 유형이 친구가 어떻게 풀었는지를 보고 그거랑 같은 방법으로 풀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친구가 어떻게 했는 방법인지도 모르겠고 나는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방법 이름을 붙여주라고 하면 조금 더 쉬워요. 구구단 외울 때 가장 조심하셔야 되는 게 구구단을 그냥 순서대로 쭉 외우는데 그것만 이제 중요한 게 아니라 반드시 요 사각 대열을 잘 떠올리시라고 떠올리게끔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그게 이제 왜 중요한지 보다가 제가 유튜브에서 굉장히 좋은 영상을 봐가지고 그 영상에서 캡처를 해왔어요. 깨봉수학이라는 채널인데요. 요런 문제가 나와 있었어요. 십오의 제곱 더하기 네모는 십육의 제곱. 오, 요거를 이제 사각 대열을 이용하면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처음부터 십오 곱하기 십오부터 딱 바로 시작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사각 대열을 떠올리게 되면 네, 열다섯 개, 열다섯 개는 정사각형에다가 양쪽에 열다섯 개, 아래쪽에 열다섯 개 한 줄씩 붙여요. 그리고 마지막에 남은 칸 여기 하나 나중에 더해주면 십오 더하기 십오 더하기 일 이렇게 해가지고 가운데 들어가는 수가 삼십일임을 금방 알 수 있게 되겠죠. 이렇게 풀으나 저렇게 풀으나 똑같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기는 한데 우리는 그런 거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하는 것도 연습해야 하니까. 그렇게 해서 선생님들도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저도 이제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그 요거 많이 보여주고 큐브 세는 거. 그래서 십팔 곱하기 십사 같은 경우에 제일 큰 방에 일단은 백이 되고 나머지 칸들이 요렇게 돼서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할 때도 요렇게 떠올려서 생각할 수 있게끔 그렇게 연습 많이 하고 있고, 이 그 사각 대열을 떠올리게 연습하게 하려고 제가 기존에는 그 플레이팩토 먼슬리에 나오는 카드를 쓰다가 최근에 제가 다시 새로 제작했어요. 그게 그 개수가 일곱 개, 여덟 개 되면 저도 조금 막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섯 개를 구분 지어서 다섯 개까지 끊어서 색깔이 나머지는 변하게끔 해가지고 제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얼마든지 가져다 쓰셔도 좋습니다. 삼 학년이 되면 이제 나눗셈을 해야 되는데요. 이제 나눗셈 할 때는 구구단 값을 보고 이제 거꾸로 떠올려야 하잖아요. 근데 아이들 하다 보니까 안 되는 애들을 뽑았어요. 제가 무슨 뭐 관동팔경처럼 <laughs> 여덟 개를 뽑았어요. 아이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숫자들이어서 요거를 쭉 이렇게 시켜봐요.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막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아, 요거 한 다음에 요를 잘라가지고 이제 카드로 이제 연습을 하고, 막히면은 이거 저번에 이제 선물 포장해서 줬어요. 선생님 선물이야 이러면 애들이 막 안 가질 거예요 막 이러는데 다음 주까지 주머니에 잘 보관해 이러면서 핫팩이랑 하나 쥐어줘요. 그러면 <laughs> 다음 주까지 계속 주머니에 들고 다니면서 그래도 한 주 지나면 외워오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아이들이 또 중요하게 다뤄야 되는 게 요게 가장 저희가 많이 쓰는 나눗셈 유형이잖아요. 근데 이제 물어봐요. 그래서 여기 이는, 요 이는 뭔데? 이렇게 물어보면 애들이 아, 일 곱하기 이 해가지고 이잖아요. 이렇게 다 얘기하잖아요. 그죠? 이걸 꼭 왜 알아야 되나 싶긴 하지만 어, 우리가 알고자 하는 건 그게 아니니까. 그래서 요렇게 요리수에 보면은 삼십구를 이십과 십구를 가르기. 우리 이거 초등학교 일 학년 때 하고는 애들이 막 뛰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계속해서 이제 가-, 보여주거든요. 가르기. 이십과 십구로 갈라요. 이십과 십구로 가르는 이유는 뒤에 이제 이로 나눌 거니까 이십으로 나눠야 이로 나누기 편하잖아요. 그래서 바로 십 되게끔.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가르기 해서 구한. 그래서 여기에 이십이 들어가는 거다. 이렇게 계속 설명하면서 아이들이 조금 힘들어하기는 하지만 계속해서 이거를 왜, 설, 왜 알아야 되는지 설명해주면서 그렇게 나눗셈을 나가야 해요. 단순히 요렇게 뭐 이가 삼에 이가 한 번 들어간다 요렇게 생각하지 않게끔. 어, 잠시만요.
죄송해요. 제가 이게 컴퓨터가 제 거가 아니어서 아, 여기.
먼저 간다. 안 돼.
네, 여기 나누는 방법에 따른 몫을 알아볼까요? 요 단원도 제가 요 부분도 많이 강조해서 설명드리는 게 지금 보면은 수일이가 얘기해요. 연필 삼십 자루를 한 명한테 여섯 개, 여섯 자루씩 나눠주는 거. 그 다음에 도영이는요, 삼십 자루를 여섯 명한테 똑같이 나눠주는 거를 물어보고 있어요. 아이들은 당연히 나눗셈 단원이니까 삼십 나누기 육을 하겠죠. 숫자가 두 개 나오면 큰 거에서 작은 걸 나누는 거예요. 문제는 읽어보지 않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해서 습관이 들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라도 그런 습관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계속해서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꼭 물어봐줘요. 물어보고 단위를 뭘 써야 되는지 계속 질문을 해요. 그래서 수일이가 구해야 되는 거는 몇 명한테 나눠주는 건가? 그 다음에 도영이가 구하려고 하는 건 몇 자루를 나눠줘야 되는 건가? 사실 엄연히 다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수학식은 똑같이 삼십 나누기 육으로 쓰겠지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하면서 이야기를 해줘야 돼서 연산 카드를 보고 오히려 이제 어떤 상황에서 쓸 수 있는지 역으로 이제 이야기 만들기도 많이 활동하고 있어요. 삼 학년이 되면 드디어 이제 두 자릿수, 뭐 세 자릿수 곱셈들을 배우거든요. 요거는 그 요리수 대표님이 그때 설명해 주셨던 원리 곱셈인데요. 이제 두 배는 이제 우리가 연습을 많이 해요, 요리수에서. 그리고 오는 열을 곱, 십을 곱한 다음에 절반을 나눈 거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십씩 곱하고 백씩 곱하는 값을 다 쭉 적어요. 그럼 옆에 보면은 만약에 우리가 오십일을 구한다. 오십일을 구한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값과 여기에 있는 값을 더하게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이백오십일을 구할 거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값, 여기에 있는 값, 여기에 있는 값을 더하죠. 이걸 약간 이제 저는 잘라서 아이들 이렇게 레고 블럭 쌓듯이 처음부터 이제 어떤 것들을 더해서 이 값을 만들 수 있는지를 계속해서 연습을 시켜요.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이제 곱셈이 단순히 이제 만약에 사십팔 곱하기 이백오십일이다. 그럼 일의 자리부터 더하고 뭐는 올라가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이게 원리가 무엇인지 계속 생각할 수 있게끔 그거를 강조하면서 가르치고 있어요. 제일 이제 어려워한다는 분수인데요. 생각보다 초, 초반에는 어려워하지 않아요, 아이들이. 요 분수에서도 제가 강조하는 거는 그 아까 그 곱셈에서 강조했던 사각 대열, 뭐 이렇게 그림으로 어떻게 있는지 그거 보면서 이제 점심으로 유부초밥 스물네 개 먹었는데 아빠는 팔분의 삼만큼 먹었단다. 이렇게 그 어머니들한테 의도적으로 조금 활용할, 활용을 분수를 많이 써달라고 부탁을 드려요. 아이들이 되게 믿지 않아요. 선생님 분수 누가 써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선생님은 과일 사러 가도 아저씨 저 수박 사분의 삼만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거짓말을 얘기해요. <laughs> 그래서 어머니들한테도 의도적으로 실생활에서 이게 많이 쓰이고 있다라는 느낌을 줘야 한다. 그래서 집에서 계속해서 너 밥 뭐 삼분의 이만큼 먹을래? 아니면 오분의 사만큼 줄까? 이런 질문 많이 던져달라고 부탁드리고 있어요. 요거는요, 팩토리얼 선생님 블로그에서 보고 참 괜찮다 싶어서 저도 잘 활용하고 있는 맥포머스예요. 아이들 어릴 때 너무 잘 갖고 놀다가 어느 순간 처박혀 있었는데 다시 교구로, 교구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이제 사분의 사를 나타낼 때 위에 걸로 나타냈는데 그 결국에는 이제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부분들은 전체가 몇 개인데 전체가 뭐 스물네 개인데 이걸 일로 생각해. 스물네 개인데 왜 일로 생각하냐 막 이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안에다가 조그마한 구슬들을 똑같은 개수로 넣어서 계속해서 이게 분리되는 것들을 보여주면서 분수를 설명해요. 그렇게 하고 요 카드로 연습을 많이 해요. 이거는 이제 제가 만들었던 카드인데 전체가 있고 어, 부, 분수 값이 있으면 값이 얼마인지 또는 값이 나왔을 때 분수값이 있으면 전체는 얼마인지 이제 연습하는 거 아이들이랑 카드 맞추면서 서로 친구들이랑 같이 계산해 보게끔 하려고. 처음에는 이제 이십칠에 삼분의 이 하면 주머니를 세 개를 이렇게 그리라고 해요. 세 개를 그리라고 해서 각 주머니당 몇 개씩 들어가는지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삼분의 이니까 주머니 몇 개만 봐야 될까 이렇게 물어봐서 값을 구하게끔 그렇게 연습하고 있어요.